자, 카카오 네이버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네 시 삼십칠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카카오 네이버가 주가가 어제 오늘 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장대 음봉으로 강력한 하락이 좀 나와줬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오십육 일선, 백십이 일선 전부 다 깨졌고 백이십 일선 자리까지 다 깨져서 이평선을 무너뜨리면서 내려온 상태고 밑에 이백이십사 일선이 이제 버텨주고 있는 상태예요. 자, 그래서 주가가 최근에 좀 많이 빠지니까 저한테 영상을 제가 어제 못 올려드렸어요. 어제 하루 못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뭐 네이버 카카오 도망갔냐, 주가 빠지니까 도망갔냐, 뭐 이런 식의 댓글이 조금 달렸습니다. 근데 제가 왜 도망가겠어요? 그죠? 네이버 카카오를 매일같이 제가 영상을 칠월 달부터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 이 박스권 구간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고, 물론 네이버가 제가 예상했던 이십사만 원짜리를 이탈했습니다. 이번에는 깼어요. 그래서 조금 추세가 무너진 거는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롱텀 사이클 안에서 대응을 해나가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제가 이전에 네이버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한 일, 이 주 정도, 한 이 주 정도 똑같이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떤 내용이에요? 네이버를 이십사만 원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하고, 그리고 뭐예요? 반등 나왔을 때 이십오만 원, 이십육만 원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 타점을 또 잡아야 되고, 다시 내려왔을 때 이십사만 원 매수하지만 여기를 깼을 때는 빠르게 손절하고 다시 매수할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근데 이 주가가 이십사만 원 터치하고 얘가 많이 못 올라갔습니다. 한 이십육만 원 근처까지 올라갔으면 딱딱도사 시나리오대로 한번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이 나왔을 수도 있겠지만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올라가다가 빠졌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매도하신 분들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우리 가족분들의 마음에 대해서 공감을 합니다. 매도할 수가 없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매도할 수 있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 상태에서 내려와서 지금 굉장히 마음이 심란한 상태일 것 같아요. 자, 네이버 카카오는 지금 주가가 빠지는 이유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 이유를 아는 게 중요해요. 아는 게 중요하고, 저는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공지를 못 드렸지만 제가 지금 방송을 집에서 촬영하고 있어요. 제가 사무실을 좀 이사를 가면서 좀 어제 좀 많이 바빴습니다. 물론 다른 영상 좀 올려드리긴 했지만 시간이 부족해서 네이버 카카오 영상을 촬영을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 제가 오늘 명확하게 이 내용에 대해서 딱딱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요. 현재 시간은 오후 네 시 사십 분이고, 자, 우선은 주가가 빠지는 이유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은 시장이 지금 굉장히 좋지가 않죠. 보시면은 시장 종합 내용을 보시면 코스피가 오늘 이 점 이사 퍼센트 빠졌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많이 빠졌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올라가는 종목을 찾기가 힘들 정도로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무너졌어요. 거의 한 이천백 종목 정도 무너졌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천백 종목 정도가 떨어졌다. 올라가는 종목들이 일부 있었지만 이런 종목들은 거의 단기 테마주 또는 시장이 무너질 때 올라가는 그런 소비재 관련주나 뭐 이런 것들, 뭐 원유 관련주 뭐 이런 것들, 시장이 무너질 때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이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은 좋지 않았고 변동성 지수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시장이 왜 안 좋을까? 지금 금리 인하도 했는데 도대체 시장이 도대체 언제 올라가는 걸까? 자, 두 가지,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금 시장에 불확실성을 주고 불안감을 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거는 일시적인 불안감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시적 불안감. 이 불안감이 해소되는 시점에서는 증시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지금 일본에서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본의 금리 인상은 삼십 년 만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일본은 금리 인상을 거의 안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긴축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지금 전 세계 글로벌이 미국을 필두로 해서 긴축을 완화하는 양적 완화의 형태로 들어가고 있는 상태인데 일본은 오히려 긴축의 형태를 보여준다. 삼십 년 만에 금리 인상하겠다. 이런 얘기를 보여줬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엔캐리 쇼크는 없다. 왜냐면 금리 인상을 하면서 지금 일본이 삼십 년 만에 금리 인상이기 때문에 전 세계 금융시장의 어떤 그런 구조를 흔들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어요. 그죠? 그런 불안감들이 지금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본에서 금리 인상하면서 금융시장의 어떤 그런 불안감들이 지속되고 불확실성이 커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들. 근데 크게 쇼크는 없을 거다. 경제 전문가들이 지금 입을 모아서 하는 얘기들이고, 그리고 지금 대신증권이나 뭐 이런 증권사에서도 일본의 금리 인상은 유력하다. 근데 금융시장의 혼란은 제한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금리 인상을 하기 전까지는 계속 증시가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죠? 불확실성 흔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금리 인상이라는 결과값을 딱 내면은 증시가 불안감이 해소가 될 겁니다. 그때부터는 오히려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뭐 이런 금융시장 혼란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면서 지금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지금 증시가 좀 흔들리고 있다. 이렇게 일단은 판단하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이슈는 미국의 고용지표와 물가, 소비자 물가지수 이런 것들이 내일 새벽에도 나오고 금요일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십육 일에서 십칠 일 넘어가는 십칠 일 새벽 우리가 자는 시간에 시월 달과 십일월 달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되고요. 십구 일 새벽에는 씨피아이 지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발표 때문에 지금 증시가 또 흔들리고 있다. 왜? 이 결과값이 어떻게 나올지에 따라서 또 증시가 급변할 수 있기 때문에 불안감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몇 가지가 있다고 했죠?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네이버 카카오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한 조건 뭐예요? 첫 번째, 지금 우선은 증시의 방향성은 어디로 잡혀 있어요? 유동성을 회복하고자 하는 방향성으로 잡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왜냐면 미국 증시도 지금 결국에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연준에서 선택을 했었고, 물론 여러 가지 부정적인 얘기들이 나오지만 그거는 얘기일 뿐이지 팩트는 금리 인하를 했다라는 게 팩트예요. 세 번 연속 구월, 시월, 십이월, 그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지금 고용지표나 씨피아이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자, 이 발표를 앞두고 결국에는 불안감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언론에서도 때리고 지금 뭐 안 좋은 얘기들이 계속 나오죠. 근데 실질적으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용지표 시월달, 십일월달 뭐 선방할 수도 있긴 해요. 근데 그렇게 만족할 만한 수치는 아닐 거다라고 보고 있고, 씨피아이 물가지수는 예상치를 부합하는 선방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정도의 결과값만 나오더라도 증시는 급반등을 이룰 수 있다. 지금 씨피아이 물가지수가 높게 나올까봐 걱정하는 거예요. 예상치보다 높게 나올까봐. 근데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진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뭐가 있죠? 방금 말씀드린 일본의 금리 인상. 자, 이거는 어쨌든 간에 금융시장에 어떤 혼란을 줄 만한 내용은 맞아요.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악재가 맞습니다. 그죠? 유동성에 대해서 지금 확신을 가져가는 상황에서 일본이 브레이크를 건 거죠. 자, 근데 하지만 이것도 사실상 큰 혼란 단계까지는 가지 않을 거다. 금리 인상도 굉장히 천천히 하고 대폭 금리 인상하는 게 아니에요. 약간 올려주는 거고, 그리고 이거에 대한 쇼크 자체가 크지 않을 거다. 그래서 실제로 <clears throat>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증시는 다시 회복세에 들어갈 거다. 금리 인상 직전까지는 전까지는 증시가 혼란 상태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금리 인상 되기 전에는 혼란 상태, 금리 인상 이후에는 회복세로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금리 인하 결정일은 십팔 일, 십구 일, 이번 주 목금입니다. 목금. 보시면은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그래서 이번 주에 이벤트가 많아요. 그래서 증시가 불확실성이 큰 거예요. 저는 다음 주부터는 증시가 회복세에 들어갈 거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회복세에 들어가면서 상승장 랠리로 흘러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고비입니다. 제가 네이버 카카오 영상을 촬영하면서 말씀드린 내용이 있었어요. 저도 네이버가 이렇게까지 많이 빠질진 몰랐습니다. 물론 이렇게까지 빠질진 몰랐어요. 하지만 제가 예상했던 건 뭐였어요? 십이월 중순 정도까지 금리 인하하고 나서 일주일 동안에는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죠. 그죠? 지난주 목요일 그쯤에 금리 인하 했습니다. 그죠? 목요일날 새벽에 에프오엠씨가 이때 새벽에 다 진행이 됐으니까 십일, 십일일 새벽. 그리고 나서 일주일 정도를 조심해라 했습니다. 실제로 지금 증시가 흔들리고 있고 끈적끈적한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왜? 금리 인하 직후에 나오는 어떤 내용들, 이런 지표들이나 뭐 일본의 금리 인하나 여러 가지 이런 내용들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그런 혼란들이 커질 수 있는 주다. 이게 다 끝나는 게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다 끝나니까 다음 주부터는 증시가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는, 결국에 지금 주식시장을 흔드는 거는 불확실성이에요. 불확실성이 증시를 흔들고 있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카카오 지금 많이 빠져서 많이 혼란스럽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번 주에 주가가 빠지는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다. 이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에 대한 타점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가족방이 있습니다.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지금 몇 명이에요? 이천오백 명이 넘게 저한테 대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제가 네이버, 카카오에 대해서 실시간 분석들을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물론 시장에 대한 브리핑, 지금 시장이 왜 빠지는지, 우리가 봐야 되는 지표가 뭔지 이런 내용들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지만 네이버, 카카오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들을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보이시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지금 물론 증시가 많이 빠져서 힘드시겠지만 네이버, 카카오에 대한 정확한 타점들을 계속 잡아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알려드렸던 타점 십일월 십이일에도 네이버 이십사만 원 타점 알려드렸고 카카오 오만 칠천 원, 오만 칠천오백 원 타점 알려드렸어요. 그죠? 그때 당시에는 물론 지금 주가가 빠졌지만 십일월 십이일 당시에는 주가가 이십육만 원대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십사만 원이 여기 구간에 있었습니다. 그죠? 이때 알려드리고 십일월 십이일 날 알려드리고 이십사만 원짜리까지 밀렸습니다. 이런 자리에 타점을 잡아드렸다는 거예요. 물론 빠지긴 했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되는 거고 최대한 저점 자리 구간을 노려봐야 되는 겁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제가 오만 칠천 원 구간 타점 잡아드렸고 십일월 십이일이면 이때입니다. 이때 알려드렸고 주가가 밀리긴 했어요. 하지만 이런 구간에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물론 다시 한번 지금 주가가 다시 이 구간까지 내려오긴 했지만 우리가 카카오 네이버를 롱텀 사이클 안에서 지금도 우리가 저점 타점을 잡아가야 된다. 제가 과거에도 이십일만 원대 카카오는 오만 사천 원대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이런 타점들을 꾸준하게 잡아가서 우리가 롱텀 사이클을 대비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이 텔레그램 가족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 대응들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네이버 카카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가가 빠지기 때문에 멘탈이 깨질 수 있고 올바른 판단과 대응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딱도사가 이런 것들을 도와드릴 거고, 지금 보고 계시는 제 네이버 카카오 영상에 아래쪽을 보시면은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이런 설명란과 더보기 버튼이 있을 거예요. 자, 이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자, 누르시면 뭐가 나와요? 딱딱주식 가족 혜택 신청하기 링크가 나올 겁니다. 자, 이 신청서 링크를 눌러보시면은 자, 이렇게 신청서 페이지가 열립니다. 저는 카카오톡을 통한 일 대일 주식 리딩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뭐 텔레그램 입장, 실시간 타점, 제가 조금 전에 다 말씀드렸죠. 텔레그램 입장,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 네이버 카카오 실시간 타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것들을 체크박스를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선택이 끝나셨으면 성함 또는 텔레그램 닉네임 적어주시고 정확하게 연락처도 정확하게 적어주시면은 여기 입력해주신 연락처로 선택하신 혜택들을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시청하신 종목명 네이버나 카카오 적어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건데 텔레그램 입장 신청하신 분들만 제 영상의 설명란 다시 한번 가보시면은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을 거예요. 보이시죠? 자, 이것까지 누르시고 나오는 페이지에서 조인 채널 버튼, 입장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저한테 입장 요청이 이렇게 날라옵니다. 성함이나 닉네임으로 날라와요. 그러면 제가 확인해서 성함이나 닉네임, 신청서에 작성된 것과 일치하는 게 있으면은 한 분 한 분 입장 승인을 전부 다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만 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네이버 카카오가 주가가 빠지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그런 불확실성 때문에 시장의 분위기가 좋지가 않다. 지금 보시면은 에스앤피 오백 선물과 나스닥 선물이 많이 빠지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오늘 미국 증시도 크게 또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최근에 나스닥이 많이 밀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증시가 또 크게 밀릴 수 있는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국내 증시도 이번 주에는 계속 이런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오늘처럼 뭐 네이버가 빵 세게 빠지지 않을지라도 불확실성은 지금 큰 단계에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결국에는 이번 주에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언급드리면 내일 새벽, 내일로 넘어가는 새벽 고용보고서, 그리고 십구 일로 넘어가는 새벽에 씨피아이 지표, 그리고 십팔 일, 십구 일 날 일본의 금리 인상 관련된 내용이 다 발표가 끝나고 나면은 거기에 따라서 다음 주부터는 증시가 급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번 주 동안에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특히 화, 수, 목, 화요일 오늘 지나갔고 수, 목도 조심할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증시가 좋지 않지만 네이버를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결국에는 삼각수렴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삼각수렴의 형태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수렴에서도 우리가 봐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런 식의 수렴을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대로라면은 수렴을 좀 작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이 구간에 도달했을 때 방향성을 만들어준다면 굉장히 좋았겠지만 수렴을 지금 어쨌든 간에 크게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크게. 그래서 이런 식의 어떤 변동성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렴을 이런 식으로 하면서 결국에는 삼각수렴을 끝내고 나서 뭐 주가가 더 빠질 수도 있겠지만 삼각수렴을 끝내고 나서 이런 지점이 왔을 때 뭐예요? 방향성이 결정이 날 거다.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이런 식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의 흐름상 큰 파동 하나 나오고 파동이 작아졌습니다. 그러면서 파동이 점점 작아지다가 방향성이 수렴이 끝나는 지점에서 나오면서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낼 거예요. 새로운 파동. 그게 상승 파동일 거라고 전 생각하고 있는 거고 상승 파동에 배팅을 걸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조정의 시간이 아직도 좀 더 걸릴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다만 지금 이 파동상 거의 저점에 와 있다. 그죠? 삼각수렴상 거의 저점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거는 분명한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이백이십사 일선 지지받는 거 보면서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타점을 또 잡아볼 필요가 있겠고 또 이십사만 원짜리를 다시 한번 재돌파했을 때는 그때는 강력하게 우리가 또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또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결국에 월봉 차트로 항상 보라고 했어요. 일봉 차트로 보면은 우리가 이런 변동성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좌의 손실이 좀 찍히더라도 월봉 차트로 본다면 지금 이런 조정의 패턴들이 이해가 될 수 있어요. 장대 양봉 나오고 음봉 캔들 두 개 패턴 나왔고, 장대 양봉 나오고 음봉 캔들 두 개 패턴 나왔고, 지금 결국에는 저점 포인트를 높여가고 있거든요. 여기서 저점을 잡고 양봉을 다시 한번 띄워줄 수 있다면은 그때는 이 전고점 자리 뚫으면서, 뚫으면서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저는 내년 일월 달부터는 증시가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 회복세에 들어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힘든 구간에 있지만 네이버 카카오가 아직 월봉 차트상 추세가 깨지지 않았다라는 점 보시면서 가셔야 돼요. 결국에 long-term 사이클이기 때문에 이 추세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추세상 거의 저점에 와 있어요. 저는 이 이상 빠지더라도 크게 빠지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십이만 구천 원 이 정도 많이 빠져봤자 이십이만 원 후반대를 이탈하지 않을 거다 보고 있고, 결국에 반등하면서 다시 추세를 바꿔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월봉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이 박스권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추세가 깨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상승 나오고 계속 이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박스권의 하단 자리까지 밀리지도 않았습니다. 하단 자리는 오만 사천 원짜리예요. 그죠? 박스권의 하단 자리까지 밀리지도 않았고 계속 이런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봉 차트로 봤을 때는 우리가 견디기 힘들지만, 이런 흐름 자체가 견디기 힘들지만 카카오도 결국에는 월봉 차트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흐름상 문제가 없다. 결국에 이 박스권 지켜내고 수급이 들어왔을 때 추세가 좋아지면은 박스권 뚫어낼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실리면서 좋은 흐름을 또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우리가 월봉 차트로 봤을 때 이런 자리에서 타점을 박스권의 하단 자리로 밀릴 때마다, 밑에 쪽으로 밀릴 때마다 매수 타점을 잡아야겠죠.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박스권의 하단 자리가 어디예요? 이 박스권. 하단 자리가 이 밑에 쪽이잖아요. 이 근처로 내려올 때마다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도 매력적인 구간에 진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많이 힘드시겠지만 딱딱도사와 함께 long-term 사이클로 우리가 보기로 했기 때문에 long-term 사이클 안에서 네이버를 잘 대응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고, 이백이십사 일선 이탈할 경우에는 굉장히 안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이십사 일선을 최대한 지켜주는 범위에서 갈 수 있는지를 좀 봐야 되고, 여기를 지지 받아준다면 매수 타이밍을 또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는 제가 지금 긴급 대응을 위해서 지금 텔레그램 가족방에서 긴급 대응을 빠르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실시간 분석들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카카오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텔레그램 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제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혜택 신청서 작성하시고 위에 있는 링크 누르셔서 신청서 작성하시고 텔레그램방 링크 조인 버튼 이거 링크 누르시고 조인 채널 버튼 누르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 영상에 우리 가족분들이 또 댓글로 힘든 와중에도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고 계세요. 주가가 빠지고 우리 가족분들도 마음이 좋지 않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딱도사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분석 감사합니다. 폭죽 뻥뻥뻥 잘 듣고 갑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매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폭죽 뻥뻥. 대표님 소중한 소중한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믿고 느긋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트뿅. 지금 우리 가족분들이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댓글이 오늘 같은 경우는 많이 안 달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주가 빠졌다고 해서 영상을 안 올리지 않잖아요. 저도 성실하게 최대한 특별한 일이 없으면 매일같이 영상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우리 가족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가가 많이 빠지긴 했지만 우리가 이 과정 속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롱텀 사이클이라는 게 원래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중장기 종목을 고른 거고 그 사이클 안에서 우리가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가면서 좋은 결과값을 내기 위해서 지금 롱텀 사이클을 우리가 가져가고 있는 거다. 월봉 차트로 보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웬만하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도 제 성실함과 책임감을 알아주신다면은 이렇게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대표님 영상 보는 것이 일상생활 됐습니다. 건강관리 잘하시고 좋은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많이 올려주세요. 사랑합니다. 하트뿅. 감사드리고요. 네카오 영상 기다렸습니다. 감사. 하트뿅. 많이 답답하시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족분들과 제가 같은 마음이에요. 저도 답답해요. 제가 네이버 카카오 주가가 빠지길 바라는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저 또한 네이버 카카오 주가가 빨리 올라가기를 바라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주가 빠지는데 영상 찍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성실하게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댓글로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악플에 지치지 마세요. 기업의 가치를 보고 투자해야 한다고 봅니다. 맞아요. 네이버의 기업의 가치상 어떤 문제점이 없습니다. 그죠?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지만 시장의 이슈로 빠지고 있고 네이버 카카오의 어떤 문제점은 발생되지 않고 있고 오늘, 어제, 오늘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무너지고 있다는 거 팩트입니다. 하이닉스, 삼성전자, 두산에너빌리티 그동안에 잘 나갔던 종목들도 다 무너지고 있어요. 물론 네이버가 올라가야 될 때 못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같이 떨어지니까 답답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그 안에서도 네이버 카카오를 왜 투자하는지, why, 왜 투자하는지를 계속 질문을 하세요. 그죠? 투자해야 되는 이유가 사라지지 않는 한 우리는 네이버 카카오를 이런 주가 하락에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댓글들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